첫 소식입니다. 국방부가 올해 후반기 장성급 장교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그동안 관심을 모았던 후임 해병대 사령관 자리에는 주일석 해병대 일사단장이 임명됐습니다. 보도에 송민화 기자입니다.
국방부가 다음 달 전역을 앞두고 있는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후임에 주일석 해병대 일사단장을 임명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주사단장은 해사 사십육 기로 합참 전비태세 검열실장과 해병대 부사령관, 해병대 전력기획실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주사단장은 앞으로 중장으로 진급하고 김계환 사령관의 임기가 끝나는 십이월 초부터 이 년 동안 해병대 사령관직을 맡게 됩니다. 이 밖에도 해군 참모차장에는 최성혁 해군 작전사령관이, 공군 참모차장에는 박기환 공군본부 기획관리 참모부장이 각각 임명됐습니다. 최성혁 중장은 해사 사십육 기로 해군 제일 함대 사령관과 합참 군수부장, 해군 이 함대사 이 전투 전단장 등을 두루 거쳤습니다. 공군 참모차장에 임명된 박기환 중장 진급 예정자는 공사 사십일 기로 공군본부 정보화 기획참모부장과 공군 제이십 전투비행단장, 공군 제삼십구 정찰비행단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또 해군 작전사령관에는 해사 사십오 기 황선우 합참 군사지원본부장이 임명됐습니다. 이번 인사는 중장급 이하 진급 선발과 주요 직위에 대한 보직 인사로 이루어졌습니다. 중장 진급 예정자는 모두 여섯 명입니다. 해군에선 강정호, 김경률 소장이 중장으로 진급해 각각 해군 교육사령관과 해군 사관학교장을 맡을 예정이며, 공군에선 손정환, 차준선 소장이 중장으로 진급해 각각 합참 전략기획본부장과 공군사관학교장에 보직될 예정입니다. 육군에선 중장 진급 예정자가 나오지 않았으며 지난해 하반기 임명된 김명수 합참의장과 박안수 육군참모총장, 양용모 해군참모총장, 이영수 공군참모총장 등 사성 장군은 모두 자리를 지켰습니다. 국방부 측은 이번 인사와 관련해 자랑스러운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주도할 인재를 확보하는 데 중점을 뒀다면서 가치관과 국가관, 충성심을 고려하되 군내 신망이 두터운 장교를 우선적으로 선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